안녕하세요, 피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초반에 저렙이신 분들이 파밍을 할 만한 곳을 추천해 드릴까 하는데요. M키를 눌러서 이렇게 맵을 보시면 남쪽쯤에 볼터 사냥터가 있고 이 건너편에 건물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약국 같은 건물이 있는데요. 자, 이쪽에 먹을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초반에 템 파밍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오시면 아주 유용합니다. 자, 이쪽으로 가실 때는 grappling hook이 있으시면 그냥 저 지붕으로 grappling hook을 당기셔도 되고요. 만약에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쪽 맞은편 파란색 건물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자, 이렇게 벽을 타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이렇게 가로등이 있죠. 이 가로등을 살짝 점프를 해줍니다. 점프를 해주시고 요 건너편에 있는 가로등도 점프를 해줍니다. 또 이쪽으로 점프를 해주고요. 자, 여기 지붕에 구멍이 뚫려 있죠? 예, 이쪽으로 점프를 다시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무 판자 문이 나오는데 이거를 E키를 눌러서 발로 쳐서 문을 부셔줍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뭐 파워 케이블, 그리고 못, 화학물질, 그리고 금속 파츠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상자들도 열어줍니다. 이렇게 여시면 아이템들이 나오죠. 블레이드 날도 나오고요. 뭐 줄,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래층으로 또 내려가셔서 이렇게 Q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표시가 뜨죠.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템들도 먹어줍니다. 뭐 인포서, 금속 파츠, 그리고 가방도 수색해 주고요. 화학물질 먹어주고, 냉장고에도 이렇게 열어주면 템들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전자기기도 나오고요. 옷장도 열어줍니다. 그리고 1층으로 또 내려가서 Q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표시가 뜨죠. 거즈도 먹어주고요. 그리고 여기도 한번 뒤져주시고, 그리고 요 빨간 문을 통해서 나가줍니다. 그리고 여기 노란색 구급차가 있죠. 이 구급차 문을 열게 되면 의료키트를 줍니다. 초반에는 피가 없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피를 채울 수 있는 의료키트를 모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뿐만 아니라 이 주변에 있는 건물에도 한 번씩 이렇게 들러주시면 상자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쪽에도 있죠. 그 주변 건물이 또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돌아주시면 파밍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옷장도 열어주고요. 이 바클라바는 직접 섭취를 해줌으로써 피를 채우는 음식물 같은 겁니다. 예. 이렇게 초반에 저렙분들이 파밍할 수 있는 곳을 알려드렸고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감사합니다.